안녕하세요. 위드 부동산 경매입니다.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에 위치한 2024 타경 65,948 성포주공 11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단지는 1994년 11월 사용 승인을 받은 아파트로 총 5층 규모의 저층 단지입니다. 이번 물건은 전용 면적 약 18평 규모의 소형 평형 타입으로 실거주 수요가 꾸준히 이어지는 주거형 아파트라 할 수 있습니다. 입지적으로는 성포역 예정지와 가깝고 주변에는 경일초, 성포초, 경수중학교 등 초중, 고등학교가 모두 인접해 있어 교육 환경이 안정적입니다. 또한 성포예술광장, 성포도서관, 성포중앙공원 등이 도보권에 있어 생활 인프라와 문화 인프라 역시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참고할 점은 재건축 이슈입니다. 성포 주공 11단지는 이미 재건축 연한은 도래했지만 아직 정비구역 지정이나 추진 단계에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. 다만 장기적으로는 재건축 가능성이 거론될 수 있는 단지라는 점에서 미래가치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. 경매 조건을 살펴보면 본건은 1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 입찰가는 약 2억 4,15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. 이는 시세 대비 상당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입찰 전략만 잘 세운다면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볼 때 본 물건은 소형 평형임에도 불구하고 교육, 생활, 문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으며 향후 성포역 개통과 더불어 재건축 이슈까지 더해져 실거주자와 소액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경매 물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